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도심 열섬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지난해부터 온도 일 도 낮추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폭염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환경미화원들의 하루를 취재했습니다. 십오 년 만에 청룡기를 거머쥔 광주 동성고의 에이스 김기훈 선수를 만나봅니다. 올가을에 열릴 북한 예술단의 남한 공연 일부를 광주에서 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광주는 지난 십 년 사이에 연평균 온도가 일 도 올랐습니다. 지구 온도가 지난 백 년 동안 일 도도 오르지 않는 것과 비교하면 왜 광프리카라는 오명이 생겼는지 이해할 만합니다. 광주시는 시원한 녹색 도시를 만들겠다며 지난해부터 온도 일 도 낮추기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디까지 추진이 됐는지 또 실효성이 있는지 김인정 기자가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광주 광산구의 이 어린이 도서관은 지붕에 빛을 반사하는 페인트를 발라 건물의 온도를 낮추는 이른바 쿨 루프 시행 대상입니다. 그런데 폭염이 끓는 칠월 말에야 공사를 시작하려다 달아오른 지붕에 인부들을 올려보낼 수 없어 공사는 기약 없이 중단됐습니다.
여름 전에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설계 과정도 있었고 공사 발주게 하면서 계약의 어떤 기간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늦어진 감은 있습니다.
일억 원이 넘는 세금으로 녹지 공간을 조성해둔 광주의 한 문화센터 옥상입니다. 평소 문이 잠겨 있어 사람들이 오지 않는 옥상엔 말라 죽은 식물이 듬성듬성합니다.
체감으로는 저는 이렇게 온도가 내려갔다 어땠다 체감으로는 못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옥상 정원 만들기 등 도심 녹화 사업과 쿨 루프 설치, 살수차로 물을 뿌려 도로의 온도 낮추기 등은 모두 광주시가 대대적으로 추진 중인 광주 온도 일 도 낮추기 프로젝트입니다. 온난화로 인한 폭염 등 기후변화에 대응해 지난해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국비와 시비 이천사백억 원을 들이는 중장기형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나 생태하천 복원이나 친환경차 보급 같은 중장기 계획은 걸음마 단계고 당장 폭염에 필요한 단기 계획마저도 시기를 놓치거나 시행 뒤에도 모니터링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폭염 기간인 유월 이전에 설치된 건 없단 말입니다. 그 이후에 설치가 됐어요. 그럼 지금 이제 올해 이렇게 돼가고 있는데 온도 측정을 해본 적은 없죠.
무더위 쉼터에 지원금을 대폭 늘려주고 온열질환 예방에 나서는 등 무더위 응급 처방에 나선 광주시가 장기 대책이나 근본 대책 추진은 미진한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광주 온도 일 도 낮추기 프로젝트에는 녹색 공간 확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원이나 녹지를 늘려 도심을 식히겠다는 건데, 하지만 현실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정용국 기자입니다.
한여름 인공위성에서 광주의 지표면 온도를 살펴봤습니다. 시가지나 산단 지역은 열 축적이 강한 콘크리트 건물과 아스팔트 도로로 인해 전반적으로 온도가 높은 붉은색을 나타내지만 산림이나 공원 등은 온도가 낮은 파란색을 띱니다. 녹지 공간은 특히 밤에 에어컨 역할을 하며 도심 열기를 식혀줍니다.
밤이 되면 온도가 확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차가워진 공기가 뜨거워진 그 곳에서 상승돼 버리는 그 공간을 그 차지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도시가 차가워지는 거죠.
하지만 광주의 일 인당 공원 면적은 십삼 점 칠 제곱미터로 전국 칠 대 특광역시 가운데 대구와 서울 다음으로 적습니다. 문제는 앞으로 녹지가 크게 준다는 데 있습니다. 도시공원 일몰제에 대비해 광주시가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추진하면서 축구장 백삼십여 개에 이르는 구십칠만 제곱미터의 녹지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 열섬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이제 그런 우려도 있는데 우리도 그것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수준이라면 광주의 폭염 일수는 십 년마다 이 점 칠 일씩 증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게 현실화될 경우 이천칠십 년이 되면 지금보다 폭염 일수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폭염을 특별재해로 규정하려는 정부의 움직임 속에 특단의 대책이 없다면 광주는 한여름 무더위 재해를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오늘은 절기 중복입니다. 더위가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요. 이열치열이라고 하죠. 오늘 뜨끈한 보양식 한 그릇 드시면서 더위에 지친 심신을 달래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광주의 한낮 기온이 삼십육 도, 목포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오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오후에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많지 않겠고 이 비가 내리면서 일시적으로 잠깐 기온이 떨어질 순 있겠지만 폭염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광주가 이십육 도, 그 밖의 지역도 이십육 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 기온은 광주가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그 밖의 지역도 대부분 삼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도 덥겠습니다. 목포와 무안, 영암과 강진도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오늘 곡성과 구례, 광양도 삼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삼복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바깥에서 있는 것 자체가 고통스럽죠. 그런데 하루 여덟 시간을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치워야 하는 청소 미화원들, 얼마나 힘이 들까요? 송정훈 기자가 그들의 이야기를 현장에서 듣고 왔습니다.
땡볕이 쏟아져도 아스팔트가 끓어올라도 쓰레기는 줄지 않습니다. 누군가 길에 버린 쓰레기를 쓸고 담고 청소차로 옮기는 환경미화원들. 이들이 일하는 시간은 해가 뜨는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식사 시간 두 시간을 제외하면 매일 여덟 시간씩 아스팔트 위에서 일을 해야 합니다.
지금도 솔직히 어질어질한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햇빛을 한 장시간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모자를 쓰고 있어도 어지러운 건 사실입니다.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청소차에 싣는 미화원들은 악취랑 먼지와도 싸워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섞인 종량제 봉투를 싣다 쏟아지기라도 하면 하루 종일 악취를 뒤집어 쓰고 일해야 합니다. 남들은 더워서 옷을 벗을 때 이들은 토시에다 장갑, 마스크까지 써야 합니다.
먼지가 뒤에 있다 보면 매연도 있고 먼지도 있고 그러니까 방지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덥지만 우리도 덥지만 어쩔 수 없이 착용을 하게 됩니다.
하루 종일 폭염과 싸워야 하는 미화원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건 시도 때도 없이 내다 놓는 쓰레기입니다. 시민들이 쓰레기 배출 시간을 지키기만 해도 이들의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한 번 돌았을 때 한 번에 다 치우면 좋은데 이제 배출 시간이 안 맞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두 번 일하고 또 오후에 또 나오면 또 세 번 일하는 것까지 되거든요.
분리수거를 하지 않아 음식물 국물이 떨어지는 종량제 봉투 역시 미화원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 쓰레기에다 주민들이 음식물을 많이 집어넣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음식물은 따로 별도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광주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화원들은 모두 팔백칠십여 명에 이릅니다. 시민들의 쾌적한 삶을 위해 떼약볕 아래서 매일 더위와 사투를 벌이는 미화원들 역시 쾌적한 삶을 누릴 권리가 있는 광주 시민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어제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곡성군 오곡면 섬진강에서 다슬기와 재첩을 채취하던 쉰네 살 박모 씨가 실종됐다가 세 시간 만에 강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지인 두 명과 재첩을 채취하러 온 박 씨가 깊은 곳에 들어가면서 물에 빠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영산강의 올여름 첫 수질 예보제 관심 단계가 내려졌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 영산강 물환경연구소는 승천보 클로로필 A 표층 농도와 죽산보 남조류 세포수를 실측한 결과 수질 예보제 기준을 넘겼다며 어제 오후 다섯 시를 기해서 관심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유월 초순에 영산강 조류경보가 내려졌지만 올해는 한 달 반가량 늦어졌습니다.
방학절을 맞아 주말에 놀러 갈 곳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멀리 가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광주 인근에 있는 시원한 곳을 찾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네, 정수정 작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광주 인근에 있는 시원한 곳을 추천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볼까요?
네. 요즘 매일매일 기록을 경신하고 있죠. 아주 폭염 속에 이렇게 빠져 있는데요. 그 폭염을 피해서 잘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을 치다고, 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렇습니다. 네.
요즘 여름하면 또 폭염을 피해서 물놀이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이들이 좀 방학했다고 이번 주부터 집에서 좀 아우성일 텐데요.
네.
네,
멀리 가기에는 좀 시간적으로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고민이신 분들, 이분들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은 도심 곳곳에 물놀이 공간을 할 수 있는 수영장과 그리고 바닥 분수, 여기에 또 그 스릴 만점의 지산 유원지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아, 궁금한데 그러면 우선 물놀이도 하고 또 체험 프로그램도 할 수 있는 곳 어디에 있을까요?
네.
네, 국립광주과학관인데요. 이 국립광주과학관의 다양한 여름방학 특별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마형 과학교실을 더욱 심화시켜서 진행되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름방학 기간 동안 학생들에게 과학교육에 도움이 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상상 메이커스, 꼬물꼬물, 또 미생물 디엔에이, 여기에 또 출동 씨에스아이 과학수사대, 그리고 미래 인재양성, 또 놀이수학 등 총 일곱 개의 다양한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바닥분수 이야기도 해주셨는데요.
네.
광주 인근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이곳의 바닥 분수는 뜨거운 태양 아래 솟아오르는 물줄기를 따라서 신나게 이렇게 뛰어노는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시간인데요. 주로 광주 관광지 주변 일원에 있습니다. 여기 시민의 숲과 수완 하나로마트, 그리고 첨단 교통공원, 또 운천저수지 아시죠?
네.
이곳하고 김대중 컨벤션센터, 그리고 신영 근린공원 주변이고요. 그리고 또 광주 인근으로 전남을 또 살펴보면 장성 홍길동 테마파크가 있고요. 그리고 또 장성 평림댐, 그리고 화순에는 한이음센터 앞에 있고요. 그리고 또 만연산 호수공원, 그리고 또 다양, 담양에 또 죽녹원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여기에 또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유, 엄청 많네요.
네.
그런데 그중에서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곳 어디에 있을까요, 작가님?
네, 광주 국립과학관인데요. 이곳에서는 지루하지 않게 과학 체험도 함께 하면서 물놀이, 여기에 또 마술 공연까지 함께 즐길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또 바닥 분수로는 죽녹원 앞에 바닥 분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선 대나무 숲도 함께 하죠. 그리고 또 시원한 나무 그늘도 있어서 오래도록 머물기에는 아주 좋죠.
네.
아이들이 그 물놀이를 하다 보면 아주 짧은 시간에 금방 지치게 되는데 죽녹원 여기 그 물분수대는 굉장히 좋은 어떤 여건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여기에 또 오래도록 머물기에 좋은 곳 기차마을에는 동전을 넣으면 이곳에 음악이 나오는 음악 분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온 가족이 또 춤을 추면서 이렇게 즐길 수가 있어서 아주 좋은 곳이죠.
네. 그런데 그 바닥 분수 갈 때는 반드시 아이들의 여벌의 옷을 가져가는 게 요령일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네.
자, 물놀이는 아니지만 광주 내에서 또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장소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탁 트인 전망대 우리 시원하게 그 두루 갖춰져 있는 곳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칠공팔공 세대들이 아주 어렸을 때 이곳에 소풍 한 번쯤 갔던 곳일 것입니다.
네.
지산유원지인데요. 이 지산유원지 리프트카 타고 전망대에 오르는 코스인데요. 여기에 그 꼭대기를 연결해 스릴 만점의 모노레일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모노레일은 더위를 잊기엔 아주 그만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 모노레일을 타고 또 광주 시가지 전경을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데요. 그 전경을 함께 보시면서 다녀볼 수 있고요. 이곳에서 또 보는 것만으로도 더위를 씻기에는 아주 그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지산유원지를 이용하는 시간은 한낮 더위를 피해서 저녁 시간대 이렇게 다녀보면 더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어렸을 때 그 수영장에서 놀았던 추억이 있는데 어른들은 가면은 추억을 또 아이들은 여러 가지 그 좋은 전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맛있는 것도 먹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이십삼 일 서울 목동 야구장에서 열린 청룡기 전국 고교 야구 선수권대회 결승전에서 광주 동성고가 십오 년 만에 우승을 거뒀습니다. 엠브이피로 뽑힌 선수는 올해 기아 신인 드래프트 일 차 지명을 받은 동성고 좌완 투수 김기훈인데요. 우승 소감과 앞으로의 각오 들어봅니다.
네, 김기훈 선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동성고등학교가 청룡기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어, 일단 청룡기 대회 하면서 감독님께서 이제 선수들에게 편하게 마음 먹자로 라고 메시지 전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이 편하게 했던 것 같고 또 이제 한꺼번에 뭉쳐서 우승해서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야구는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료들과도 고생을 좀 더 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전부 다 같이 고생했고 이제 다 한마음으로 뭉쳤기 때문에 우승한 것 같고 또 이제 응원해주신 부모님들이 덕분에 더 힘이 났던 것 같고 그래서 더 자신 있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어, 투타를 넘나들면서 활약을 했는데 청룡기 대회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순간은 언제입니까?
우승도 기억에 남지만 일단 제가 사 강전에 장충고전에서 선발했기 때문에 거기서 잘 던져서 결승까지 가는 발판을 이제 놔둬서 더 기쁘지 않았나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김기훈 선수는 야구를 언제 처음 시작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구월 달부터 시작했어요.
월까지 정확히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
근데 이제 워낙 야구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까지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타이거즈 선수들도 좀 많이 봤을 것 같은데 가장 닮고 싶은 선수는 누군가요?
네, 다 아시겠지만 그 양현종 선배님을 닮고 싶고요. 이제 마운드에서 이제 패기 있는 모습과 또 인성으로, 인성적으로 좋다는 소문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인성적으로도 닮고 싶고 던지는 모습도 네, 닮고 싶어요.
우리나라에서 좌완 투수가 귀한데 좌완 투수세요. 원래 왼손잡이신가요?
아니, 처음에 초등학교 때는 오른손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오른쪽 팔이 아파서 이제 왼쪽으로 바꿔서 지금까지 왼쪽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오른손잡이세요?
아니, 그 밥 먹는 거랑 다 왼손 이제 던지는 거만 오른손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팔이 아파가지고 왼손으로 바꿔서 지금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잘 됐네요.
네.
야구 선수로서 김기훈 선수만의 장점을 꼽는다면 무엇입니까?
마운드에서 강한 멘탈이 좋고 빠른 볼을 가지고 있으면서 슬라이더랑 체인지업이 타자들을 잘 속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번에 기아 타이거즈에서 일 차 지명을 받았습니다. 곧 기아 타이거즈 선수로서 뵙게 될 텐데 앞으로의 각오와 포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의 각오는 이제 일, 빨리 일 군에 올라가서 오선발하는 게 목표이고 이제 잘해서 이제 신인왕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
어떤 야구 선수가 좀 되고 싶으세요?
이 양현종 선배님처럼 이제 야구도 잘하고 인성적인 면에서 좋은 칭찬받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특히나 오늘 경기 잡고 지금 대구로 이동하길 바랄 텐데요.
그래야죠.
가볍게 네. 최용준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자, 좋은 제목감이거든요.
그렇죠. 최형우 높게 띄웠습니다. 중견수 볼 뒤로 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펜스 근처, 펜스 상단을 때렸습니다. 내려오지 않는군요. 첫 타석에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시즌 십육 호 홈런 기아 타이거즈가 샘슨을 상대로 두 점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 대 영 앞서가는 기아 타이거즈.
수비 코치가 전달을 하는 아, 지금 코치가 좋아요.
자, 이영규의 적시타. 일자 뛰었습니다. 이용규 때렸던 좌측에 떴습니다. 좌익수, 좌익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희생플라이로서 균형을 맞추고 있는 한화. 직선타 빠져납니다. 이재성을 잡았고 삼 루 통과했었던 이용규는 이제 홈까지 보내줍니다. 홈기 역전타. 자, 배트는 벌어졌습니다.
자, 위치가 애매해요.
좋아요. 백대 사이드 탑니다. 보잉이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어, 목표가 있으니까.
초를 때려왔습니다. 버나디나 빠져나갑니다. 외야 쪽에 안타. 칠 구 일, 이가 빠집니다. 글러맞고 일 루 쪽 빠져나가고요. 버나디나 선수는 삼 루까지. 자, 박준태입니다. 좌타자. 예, 약간 좀 튀어봤었던 샘슨인데요.
예, 지금 피처 보크를 선언을 했어요.
피처 보크가 되죠. 피처 보크가 되죠. 예. 그다음에 삼 루자가 홈에 들어와요.
네.
자, 이 루수 잡았고 놓쳤어요. 홈에 놓쳤고 일 루 던집니다. 아쉬운 상황이 만들어지는군요. 우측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 호잉 사 번 타자 삼 루자 이용규는 편안하게 홈플레이트를 밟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예.
스윙 경기 끝. 오늘 한화가 기아를 상대로 육 대 삼의 승리.
세월호 선체에서 발견된 청해진 해운 업무일지와 선원수첩 등 내부 자료들이 사 년 만에 복원됐습니다. 자료를 입수해 분석해보니 세월호 선원들은 조타기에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검찰은 세월호 사고 당시 조타수가 우현으로 십오 도 이상 타를 꺾는 대각도 변침을 하는 바람에 배가 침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고 당시 조타수의 말도 달랐습니다.
제가 실수한 부분도 있지만은 음, 타가 유난히 많이 돌, 빨리 돌았습니다.
선체조사위원회가 복원한 선장의 명령과 당직 인수인계 사항을 담은 야간 지침 문서입니다. 복원된 자료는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사고가 발생한 사월까지 구십 쪽 분량. 사월 초에만 큰 각도로 조타하지 말라는 선장의 지시가 세 차례 기록돼 있습니다. 세월호가 작은 각도로 조타해도 배가 큰 영향을 받을 만큼 예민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세월호는 기본적으로 복원성이 그렇게 좋은 선형은 아니다 라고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그런지 하고 안전을 위해서 했지 않았나.
조타실에서 발견된 다이어리에서는 사고 한 달 전 조타수 조 씨를 부적합하다고 적은 다른 선원의 메모도 복원됐습니다. 조류가 빠른 맹골수도 해역을 지나던 사고 당시 조타실에 있던 사람은 조 씨와 입사 사 개월 차였던 삼 등 항해사뿐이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청해진 해운이 안전은 뒷전에 둔 채 돈벌이만 급급했던 정황도 드러나 있습니다. 경비 절감을 위해 배수리는 미루면서 학생 단체 여행은 적극적으로 유치했습니다. 박영훈 기자입니다.
참사 다섯 달 전인 지난 이천십삼 년 말 청해진해운 직원들의 회의 내용입니다. 이천십사 년 영업 목표로 세월호는 십칠 퍼센트, 오하마나호는 구 퍼센트 매출 상승이 제시돼 있습니다. 여객부에 근무하는 선원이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팔십이 쪽 분량의 다이어리에는 이 때문인지 경비 절감이 곳곳에 언급됩니다. 선내 불필요한 수리 신청은 자제하라, 불필요한 수리 사항은 심사숙고 후 제출하라 등 경비를 줄이기 위한 일환으로 보입니다.
안전보다는 그 오로지 돈벌이에만 집착한 현재의 어떤 욕심이라고 봐지는데, 이나 이런 거 관련돼서도 너무 압박이 좀 심하게 가지 않았겠느냐.
조타실에서 발견된 다른 다이어리에서도 수리비 절감과 자제가 자주 언급돼 청해진 해운이 안전보다 매출을 중시했다는 사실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특히 평소 백 명 안팎의 승객이 타는 세월호는 평균 삼사백 명의 승객이 확보되는 학생들의 수학여행을 적극 유치하려 했습니다. 때문에 경품 행사 같은 이벤트를 준비하고 인솔 교사들을 예우하는 등 인센티브를 받기 위해 일반 선원들도 여객 유치에 나섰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안전점검 측면에서 제대로 그 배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이 충분히 뭐 점검이 되지 않은 상황, 상황에서 수학여행이라 좀 청해진 해운 쪽에 다시 책임을 미룰, 물을, 물어야 된다.
건조된 지 이십 년 된 노후 선박을 증축까지에 운항하면서 돈벌이에만 급급했던 청해진 해운은 세월호 참사 이후 파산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올 가을에 열릴 북한 예술단의 공연 일부를 광주에서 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도종환 문체부 장관은 민주평화당 최경환 의원을 만난 자리에서 북한 예술단의 공연 일부를 광주에서 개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고 최 의원이 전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사월 평양에서 열린 봄이 온다의 답방 형식으로 가을이 왔다 공연을 추진하고 있는데 광주 공연이 성사될 경우 아시아 문화전당에서 열릴 비엔날레 북한 미술전과 더불어서 광주가 크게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빛가람 혁신도시에 있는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과 문화예술위원회가 혁신평가 우수기관에 선정돼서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어제 열린 시상식에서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은 영유아 시설을 대상으로 한 전자파 안심진단 서비스를 우수 사례로 발표했습니다. 이 년 전 일 급 발암물질인 트리클로로에틸렌을 배출해 물의를 빚었던 광주 하남산단 세방산업 주변에서 대기 중 농도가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은 이 같은 사실을 지역 주민들에게 설명하고 다만 세방산업과 가까운 산단 내부와 주거지역에서는 미국 환경청의 독성 참고치를 초과할 수 있다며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친환경 생활지원센터가 지하철 양동시장 역사 안에 문을 열었습니다. 센터는 친환경 제품 생산자와 소비자를 잇는 역할을 나서는 한편 친환경 제품 정보 제공과 홍보, 그리고 친환경 제품 유통매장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